남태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태런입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사실 컨텐츠라기보다 오늘 제가 이제 여기 머리가 너무 검해요. 까매요. 그래가지고 여기 머리 염색을 다시 한번 하러 갈까. 이제 근데 제가 사실 좋은 동생이 있어서 항상 머리를 협찬받고 있는데 이 동생이 오늘 같이 뛰면서 미용실까지 가기로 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템디어룸이라는 이제 헤어샵을 운영하고 있는 황재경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 그렇게 정확히 얘기하면 미용실 얘기하고 이러면 노딱 붙을 수도 있어.
아, 노땅이 붙는다고요?
아, 어, 내 대가리도 노란데.
아, 언제나 제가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개그맨 러너 일 등 우리 남태런님 머리를 헤어를 좀 책임지고 있는, 네.
야, 근데 너 복장이나 이런 거는 거의 진짜 국대 코치다.
<laughs> 아, 저 기록이라고 할 것도 없는데, 저 일단은 우리 여기 태령 스승님을 만나고 저는 러닝을 좀 시작하게 됐고요.
기록이 어떻게 되죠? 제가 러닝 거의 강제로 시켰는데 이 친구가, 아, 저는 사실 좀 열받는 게 뭐냐면 저는 진짜 열심히 하고 이 친구는 <laughs> 가끔 하는데 마른 사람이 역시 잘 뛰어요.
예.
이 친구는 정말 겨울에 아예 안 뛰는 페이크 러너거든요.
아, 맞습니다.
겨울에 한 번도 안 뛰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날 풀리니까 기어 나오는 페이크 러너인데 이번에 그냥 살살 뛰었는데 십 킬로미터 오십팔 분인가 그냥 뛰는 거예요.
겨울에는 네, 할말 없어요. <laughs> 맞습니다.
얄밉더라고요.
네, 또 제주도 저희 가잖아요.
맞아요.
그때는 또, 어,
저랑 풀코스 이제 저는 풀코스, 이 친구는 십 킬로미터 피비 도전하는데 피비가 몇이었죠?
제가 오십일 분입니다. 그때 저희 손기정 마라톤.
아, 빨라 빨라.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손기정 때 어, 저도 거기에 멈춰있긴 해요. 저도 삼십구 분 육 초. 그때 오십일 분?
오십일 초 삼, 오십일 분 삼 초인가 아마.
아, 잘 뛰어, 잘 뛰어. 지금 많은 저희, 저희 주변 사람들이 이 친구를 얄미워해요.
많이,
안 뛰는데 잘 뛴다고 해서.
많이 배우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같이 한 미용실까지 한 삼, 사 킬로미터 될 것 같은데 삼 킬로미터? 길면 막 그 정도 뛰면서 한번 또 이제 사 일 뒤에 동마거든요. 동마 때 이 머리를 할지 아니면 다른 색을 할지. 이 친구 자꾸 저한테 이거 말고 파격 변신하라고 강요하는 친구인데
변신해야죠. 왜냐면 또 아이, 또 이미지가 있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봅시다.
자, <laughs> 살살살 이제 미용실 뛰어가네요.
저 위로 가야 되는 거죠? 나, 나도 해.
어, 뛰어가면 돼. 아, 어저께 술을 좀 많이 <laughs> 먹었어. 어저께 그 개그맨 궁시런의 김승진 형이랑 신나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미담인데 강재준 형이 우리 런닝하고 뛴다고, 뛰고 먹는다고 강재준 형이 갑자기 용돈 이십만 원. 아, 이거 액수까지 얘기해도 되나?
아이고,
아, 근데 이거는 미담이니까 너희 삼 차까지 든든하게 먹으라고.
그렇죠, 그렇죠.
개그맨 강재준 현조 아빠가 이십만 원을 투척. 근데 아침에 살짝 후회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저의 런닝 스승이자, 왜냐면 재준이 형이 저랑 등산, 런닝 다 같이 했거든요. 대회도 이끌어주고, 뭐 페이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신적 스승.
맞습니다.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재준이 형 때문에 제가 런닝을 더 좋아하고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분명히 볼 거란 말이지, 재준이 형은. 형님 사랑합니다. 근데 승진이 형이 자꾸 자기한테 오만 원을 보내달라 그러는데,
<laughs> 아, 형님이 받으신 거죠?
어 이미 아니 승진이 형 입장에서 그럴 수 있는 게 이미 자기가 일 차를 내, 내고 나서 재준이 형이 어.
아, 내고 나서 받아서.
근데 러닝하고 뭐가 좋아요? 이 친구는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이제 미용 쪽에서 이 미용실에서 여러 가지 체인점이, 체인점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저희는 지, 예, 직영, 예, 직영으로 지금.
음. 근데 미용실이 되게 커, 많아요. 크고. 근데 거기서 이제 이사, 어, 자기가 이사라고 해달래요.
<laughs>
<laughs> 자, 어찌됐건 자기소개 한번 제대로 하고 뛰어볼게요.
저는 러닝을 사랑하게 된 계기가 사실 아까 전에 방금 그 재준 형님께서 이제 스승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laughs> 에, 에, 에.
또 제 전, 정신적 스승은 또 어떻게 보면 우리 남태란 선배님이신데, 저는 이제 너무 머리가 많이 복잡했었는데 그때 제가 저희가 한창 만날 때였지 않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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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한창 열심히 뛰셨을 때고,
저랑 공주도, 공주 마라톤 대회도 같이 갔어요.
에, 그때가 아마 제 첫 번째 마라톤이라서 아마 저는 조금 여름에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네.
러닝을. 근데 이게 저는 이제 생각이 많은 유형이라, 근데 뛰니까 생각이 없어져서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 아, 아. 생각이 아예 없어지면 안 되는데.
아예 없어집니다, 그때는. 예.
<laughs> 근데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진짜로 이 친구가 저한테 가, 가끔 저한테 감사의 카톡을 남겨요.
아, 예.
형님, 형님 덕분에 너무 감사해요.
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러닝을 아, 알게 돼서. 근데 이거는 진짜 해보면 페이스가 중요하지 않고 해보면 러닝을 왜 하는지 알게 되잖아요.
아예 저는 일단은 체력이 너무 좋아졌었어요. 근데 이 겨울 비시즌 때 못해서 다시 올려야 되는데,
아, 에. 야, 용어가 좋네.
예, 예, 예.
뛰는 거에 비해 마라톤 용어를 많이 하네요. <laughs> 시즌, 비시즌 이런 걸 하네요. 여기 계단입니다. 근데 어찌됐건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마라톤이라는 게 그 체중 이것도 중요하다고 느낀 게 진짜 잘 뛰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그죠?
아, 진짜 잘 뛰어요. 왜냐면 그 마른 사람들이 잘 뛴다 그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표본이 이 친구는 진짜 뛰는 거에 비해 기록이 잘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체중 만약에 달리기를 하고 싶은데 좀 기록이 욕심이 난다. 그럼 체중 감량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제도 얘 술 먹고 저도 술 먹고 술 먹어도 이렇게 잘 뛰잖아요.
<laughs> 저희가 또 그게 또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공주 마라톤에서 저희 또 메달주 그 얘기 좀 한번 해주세요.
아 맞아 맞아. 그 메달주가 아 물론 많은 분들이 원래 하던 거예요.
예.
아, 이거 마, 마라톤 끝나면 메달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그냥 너무 좋았어서 공주 마라톤 끝나고 그거 했는데 그게 인스타에서 조회수가 엄청난 거예요.
너무 좋았죠. 거의 백만 가까이 나온 걸로 아는데,
어. 아 뻥튀기가 심하네요. 사십, 사십오만 원이에요.
만, 만, 사십만.
어, 어떻게 두 배나 뻥튀기 하죠?
아, 사실. <laughs> 근데 그 정도로 많이 그래도 좋아해 주셨다.
예. 어 근데 예. 근데 사람들이 댓글로 저한테 그거 해도 되냐요. 그럼 저는 아, 저희가 만든 것도 아니고 저도 보고 한 거다. 옛날부터 하시던 분들이 있나 봐.
그쵸, 그쵸.
근데 음.
제시를 해줬죠. 그때 처음으로. 그날 처음으로 했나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마라톤이 진짜 좋은 게 그냥 여행은 술만 마시잖아 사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남자들끼리 여행 가면. 근데 그때는 너무 추억이 아, 아직 술이 덜 깼나 봐. 아름다웠어요. 아름다운 추억이었어.
저도 이번에 사실 제주가 너무 기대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저는 아 이제 제주 풀코스를 제가 나가기로 했는데 나갈 수 있는 대회가 아예 없어요.
예.
제가 토요일마다 공연하니까 토요일 대회는 아예 못 나가고, 근데 일요일에 나갈 수 있는 대회가 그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음, 음.
풀코스가 있는 게. 아, 그래가지고 그걸 신청했는데 이제 만약에 사람이 없으면 혼자라도 가려고 하는데 이 친구가 형 저도 갈게요 해서 이 친구한테도 고마워요. 이 친구가 이제 또 십 킬로미터 나가고
아, 근데 바다가 없었으면 힘들었을 겁니다.
아, 아 또 바다 보면서 뛰고 싶으니까 하, 추억이지.
예. 아, 그러면, 그럼요. 이게 저는 약간 페이크 러너기도 한데, 예, 예, 인정해버려야 됩니다, 이제.
<laughs> 어, 나 이런 거 좋아. 자기가 어 자기가 자기 페이크 러너라고 하는 사람들이 필요해.
예, 예. 제가 잠깐 비호감을 샀을 때가 있는데
저한테 한번 혼났어요. 이거 에, 에피소드인데, 왜냐면 저는 러닝에 진심이고 이 친구는 아, 안 뛰어요.
세게 혼났어요. 왜냐하면 이게
근데 저보다 술자리에서 러닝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런닝 전도사.
한 일 차까지도 괜찮.
예.
당연히 오 킬로미터 뛰어도 러닝 얘기 할 수 있죠. 근데 삼 차까지 러닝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근데 얘, 얘 아예 안 뛸 때예요. 그래서 제가 야 근데 미안한데 재경아 이제 러닝 얘기 좀 안 하면 안 되니? 아 왜요 형. 계속 하는 거야. 또 저 같이 뛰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자극하면서. 그래서 제가 크게 한번 혼냈죠. 야 뛰면서 얘를 자극해라.
야, 그,
뛰지도 않으면서 <laughs> 뭘 그러니까 얘, 이 친구가 어, 장난인 줄 알았다가 이 형 진짜네 하고 그 뒤로 형님 저는 그럼 페이크 러너로 가겠습니다.
아, 이게 그 마음가짐이 좀 앞섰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laughs> 아니에요. 근데 저는 뛰는 건 존중하고 저도 못 뛰니까 저도 잘 뛰니까.
그러니까 입으로 뛰었지 않습니까 그때는.
근데 안 뛰면서 러닝 얘기를 <laughs> 삼 차까지 듣기가 힘들었어요. 오,
아, 이게 뭔가 하나 꼽히면 제가 안 좋은 버릇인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또, 또 근데 제가 또 서, 그 뭐야 스승님 말은 또 잘 듣지 않습니까?
그럼요. 지금 이렇게만 보면 진짜 코치 같고 제가 저는 그냥 이상한 사람 같네요. 지금 머리를 무슨 색으로 할지 고민 중인데 저는 사실 그냥 여기에 노란 머리만 더 칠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염색하고 나서 이건 있어. 진심으로 괜히 더 잘 쪄, 잘 뛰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잘 뛰어 보입니다 실제로 또 갈색 머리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네. 제가 왜 이걸 했냐면 우리가 손기정 때 제가 들어오는 골인 장면을 봤어요. 근데 이거 형편없어 보이는 거야. 사람이 올드해 보이고. 그래서 안 그래도 저는 사실 원래 어려 보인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편인데도 그날 들어오는데 어, 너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건 아니다 해서 원래도 이 친구 미용실을 많은 연예인들이 많이 가요.
그때 예전 거의 괴짜 가족처럼 나왔지 않나요?
근데 이제 저는 가끔 갔는데 머리에는 전 관심이 없어서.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이제 거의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가고 있는데,
네, 신정교에서 다들 너무 알아봐 주시니까.
어 근데 지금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너한테 되게 감사한 게 많네.
아, 아니 저는 아 저는 아 저 하나만 얘기하면은 이런 사람도 러닝을 하는구나를 하나 말씀드리면 저는 원래 걷는 것도 싫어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진짜 좋았나 봐, 그치? 너 나한테. 네. 어. 어허.
근데 이런 제가 지금 뛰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맞아요. 이 친구가 왜 러닝 얘기를 많이 했냐면 그래도 추워지기 전에 혼자서 막 뛰고 한강 가서 저한테 막 기록 보내고 감사하다고 형 너무 좋아요 러닝 이랬, 이랬었거든요. 근데 겨울은 사실 저도 일, 이 년 차에 제가 제 남태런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저도 일, 이 년 차에는 겨울에 안 뛰었어요. 못 뛰었어. 추우니까.
아 이게 자꾸 이게 스스로 핑계를 만들더라고요 이게.
네. 근데 봄에 복귀할 때 너무 힘든 걸 알게 되고 나서부터 삼 년 차서부터는 겨울에도 뛰었어요. 여기 맞죠?
아 이게 또 동네 한 바퀴라 도는 그 맛이 있네요.
무슨 맛인데요?
아 전 이렇게 또 저희가 또 거의 비슷한 동네 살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뛰어서까지 <laughs> 아니 아니 무슨 <laughs>
그, 그렇게 얘기하면 좋은 동네 사는 것 같죠? 우리는 이런 아파트에 안 살고 있잖아. <laughs> 저는 솔직하거든요.
맞습니다.
저희는 후질구질한 데 살고 있잖아요. 그죠? <laughs> 말만 목동이지.
저희 쭉 직진하셔가지고 저희가 좀 돌아오긴 했는데 저는 조금 더 뛰어서 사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아니 또 머리 하고 나서 더 뛰면 되죠.
아, 좋아요, 좋아요.
네. 근데 진짜 원래는 제가 그냥 미용실 가고 거기서 만나고 이러는데 이제 런닝을 하니까 같이 뛰면서 가고 너무 좋아. 저랑 가끔 뛰고 하이볼 같이 많이 먹고 뭐 그냥 먹는 거보다 그래도 죄책감이 덜하잖아요.
아, 이거 좋죠. 예. 뛰고 먹으면 좀 덜하죠, 확실히. 그래서 지금 동마 이틀 남으셨나요, 스승님?
네, 사 일이요.
사 일이요? 아, 그럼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까지는 술 마실 거예요.
아,
왜냐 <laughs> 평상시에 열심히 했고 저 제주 마라톤 오월 이십오일이잖아요.
아, 또 금주하시나요?
사, 사월 이십오일 딱 이번에 한 달만.
아,
사십 일 할 때 너무 힘들었어.
근데 확실히 금주하고 안 하고 차이가 있나요? 저도 근데
지금, 아, 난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금주 효과가 컸던 것 같아요.
어,
진짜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기록이 왜 이렇게 좋았나? 근데 금주도 어떻게 보면 마라톤 하는 사람들 당연히 안 하는데 저는 술을 좋아하니까 지금 생각하면 그 세 시간 삼십 분을 목표로 했는데 세 시간 오 분이 나왔잖아요.
저는 아직도 좀 의심 가는 게 그때 이제 그 대표 크루 이제 궁시렁궁시런에서 이제 부산으로 가셨잖아요.
금주. 네. 네.
그 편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네. 네.
근데 거기서, 거기서 이게 어, 굳이 묻지를 않았는데 무알콜이라는 그 포인트가 있길래 <laughs>
단 한 모금도 안 했어요. 왜냐면 형들이 갑자기 제가 사라졌어요. 고깃집에서. 그러니까 어디 갔지? 얘 이랬는데 저는 무알콜을 사러 간 거예요. 그 다음 고깃집 사장님한테 당연히 양해를 구했고 저는 무알콜을 먹었습니다.
어, 어, 어. 야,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약간 남태령 인생에 쉽지 않지 않나. 그 뷰와
아, 너무 힘들었죠.
그 소-, 송도에서 사실 그 코스를 보는데 저도 꼭 한번 가고 싶더라고요.
사실. 네.
그래서 다음에 한번 가면 네네네.
나중에 꼭 같이 가요. 거기 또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인생 런닝 장소인 것 같아요. 지금 본인 미용실 어딘지 알죠?
네, <laughs> 이쪽으로 갑니다.
왜냐면 여러 개가 있어요.
<laughs> 아니,
미용실이. 여기는 문래점인데 홍대도 있고 막 여러 개 있어서. 근데 잘 나가는 연예인들은 홍대로 보내고 저는 왜 문래로 보내는 거예요?
아, 이게
문래가 오히려 매출이 더 높은데.
원래가 상호점이잖아요.
예.
네.
아, 집이 가까워서 그런 건 거야?
네, 집이 가까운 거죠.
아, 기분, 기분 탓인가? 거의 좀 잘 나가는 사람들은 홍대점으로 보내던데, 제가 보니까.
아, 합정점은 이제 시월에 오픈했고
근데 아무리 저를 홍대점을 보내려고 해도 저는 홍대 별로 안 가요. 어찌됐건.
홍대를 아예 안 가시지 않나요? 네.
근데 머리는 홍대인데. 아, 저는 무조건 문래로 가야 돼요.
근데 가까운 거 좋아하시지 않습니까, 스승님?
사실 좀 건방진 게 형들이랑 먹을 때는 보통 형들 있는 데로 가야 되잖아요.
저는 제가 오목교로 불러요.
<laughs> 근데 또 승진이 형은 또 영등포만 부르지 않습니까?
또 그 형 때는 내가 가.
그건
오목교는 제가 또 오목교 대장이라는 닉네임이 있는데 오목교는 동네가 깨끗해요. 일 차, 이 차, 삼 차 갈 때가 많아.
그냥 모여있죠.
네.
맛집도 많고. 얼마 전에 저희가 못 갔던 저기 뼈대기집 있지 않습니까?
뼈다귀?
뼈다귀집 거기 현대백화점 맞은편에.
아, 거기 죽이죠.
야, 거기 죽이더라고요.
양천 뼈다귀 죽이죠.
예. 거기 없어 거기.
저
나, 낮에도 완전 그냥 술 드시는 분들이 반틈 이상이더라고요.
근데 진짜 체력이 좋아진 게 우리 어제 둘 다 이 친구도 술 많이 먹었거든요. 각자.
아, 술 많이 먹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뛰면서 할만하지.
그러니까요.
웃기, 웃기다 이게.
야, 신기하네.
누가 뛰겠어 술 먹고 다음날.
아, 근데 술 먹고 다음날, 아, 그래.
아, 나 뛰는구나.
아, 근데 너무 또, 너무 또 제가 좋은 게, 러닝을 하게 되면 그 다음날 뛸 때 좀 다르지 않습니까, 몸이. 그래서 술을 잘 안 먹게 됩니다, 저는.
아, 맞아요. 아, 근데 꽁술은 먹잖아요.
근데 그래도 이겨내시더라고요, 스승님은. 꽁술을 무조건 먹어요. 바로 나갑니다. 이게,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게 꽁술이에요.
맞아요, 꽁술이죠, 사실.
그래서 에, 사실 이제 이렇게 둘이 먹으면 상당한 심리전이 필요합니다.
느낌 오면 바로 나갑니다. 예. <laughs>
누가 먼저 낼지. 이 친구가 동생이어도 저는 원래 동생들한테 안 얻어먹거든요. 유일하게 얻어먹는 동생.
근데 또,
왜냐? 저보다 잘 벌어요.
아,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진짜로. 이번에도 사실 카톡으로 이제 제가 노렸습니다. 그 제주도도 이제 와서 말씀드리지만 제주도 할 거냐 했을 때 조금 취하셨었잖아요, 그때.
예, 예. 아니 그때는 하이볼 두 캔 먹어서 거의 안 취했어.
아, 그래요? 그래, 약간 안 돌았나요, 취기가?
예.
근데 거기서 이제 그래, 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 가자라고 해서
아, 그거 해킹, 해킹 당한 거예요.
<laughs> 해킹 당했어요.
예.
그래서 또 바로
아, 근데 머리값은 해야죠. 그래서 이발하고 또 맛있는 거 사주고.
아, 아, 아닙니다.
어, 이제 다 왔네.
예, 예, 건너면 됩니다. 아, 깔끔했습니다.
아, 이 킬로미터네.
이 킬로미터.
어.
저희가 돌아서 이 킬로미터고 원래 한 일 점 사 나올 거예요.
어, 진짜 가깝네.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 땀 안 나. 근데 지금
아, 나 오늘 이 머리도 감고 왔어.
근데 술을 깨시려는 건지 지금 술 냄새가 나시네요.
저 그러면은
제 건가요?
서로 날 거예요. 가서 미용하고 중간에 한번 킬게요. 저 다른 게 아니라 런닝 잘해 보이는 머리 좀 부탁드릴게요.
스타는
저 매일 머리 해주는 선생님입니다. 수아 원장님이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이 노랑머리 지금 너무 여기가 너무 검해져가지고 지금 머리 색깔 바꿔야 되는데 어떤 색깔이 좋을까요?
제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요 민트 색깔 어떠세요?
민트. 아, 너무 지디 따라하는 거 아닌가?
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거
저 약간 실험쥐처럼 실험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런 색깔이에요.
민트도 좋고 개인적으로 약간 연한 핑크?
네. 연한 핑크요?
어 그것도 저기 뭐야
너무 센 핑크 말고.
오.
그것도 있었으면 좋- 그러니까 빠지면서 자주 못 오시니까 그러니까 자주 뛰잖아요. 그리고 자주 머리를 감고 샤워를 하니까 빠질 때 좀 이쁜 색이.
저 유준 선생, 유준 실장님 하신 색깔이 핑크에서 빠진
아, 핑크 도네. 핑크가 도네.
아, 오, 이쁜데?
색깔이에요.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머리가 또 뿌리도 엄청 많이 자라는데 빠지면서 이쁜 색이었으면 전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그러면 저는 선생님한테 맡길게요. 무슨 색을 할지. 그리고
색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아, 근데 아쉽다.
중간에 한번. 어, 아쉽다고요? 어떤 게요?
네?
어떤 게?
아, 근데 빠, 근데, 근데 빠, <laughs> 빠졌을 때 예쁜 색깔은 핑크고요.
실험을 할 수 있었는데 못해서? 네.
당장 예쁜 색깔은 민트라서
아, 근데 저는 사실 엠비티아이가 I예요. 근데 민트 색깔을 하면 사람들이 어, 쟤 지디 따라했어 이런 시선도 싫어요.
아, 애쉬는 어, 애쉬는 어때요?
난 따라한 게 아닌데 그렇게 볼까?
핑크가 더 빠졌을 때 예뻐요.
아, 핑크가 빠졌을 때. 이렇게 저렇게 빠지는 거.
사실 노랑머리도 너무 처음에 반응이 좋았어. 선생님이 잘해줘가지고 거짓말 안 치고 여사친들은 원래 시, 거짓말을 못 하잖아. 근데 다 여사친들이 뭐 노란머리가 낫다는 거야. 여사친 많이 없지만 여자 후배들이죠.
음, 여사친 많이 없지만 뭐.
개그우먼 후배들이. 없어요 진짜. 저 맨날 얘만 만나잖아, 승진이랑 양배차랑.
그러면 오늘은 핑크 색깔로 가시죠.
핑크?
네.
아, 근데 또 민트 얘기하니까 민트도 하고 싶긴 한데. 아, 여기 약간 배스킨라빈스 온 것 같아.
근데,
색깔 고르시면 됩니다.
<laughs> 어.
예.
근데 약간 한 가지 고민되는 게 색깔을 오래 유지하고 싶으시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 머리가 많이 짧으면 안 돼요. 머리 기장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오래 갑니다.
근데 저는 지금 딱 기장이 이뻐 보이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러면은 많이 안 자르고?
않아요? 아, 지금 머리 마음에 안 드세요? 저는 지금 기장도 또 이뻐 보이는데.
아, 나는 처음에 여기서 다듬어 주셔. 난 그때 머리가 제일 좋았어. 처음에 다 짧은 게 다듬어 주셨어.
완전 처음이요?
어, 난 너무 좋았어.
그때가 뭐 머리 이렇게 올렸을 때죠?
네.
십이월에 왔을 때인가?
그때 처음 제가 짧게 잘라드렸을 때가 제일 마음에 드셨다고 하셨죠.
네. 어, 그때가 런닝할 때 되게 빨라 보였어. 아, 진짜로.
날씬돌이.
어.
아, 그러니까 앞머리도 세우고 이러니까.
뭐. 아, 나 근데 세우진 않잖아. 나 그냥 짧게 당기잖아.
아, 맞아요.
근데 약간 진짜 확실히 핑크는 예뻐 보일 것 같고 얘는 뭔가 세 보일 것 같아요.
아, 근데 세 보이는 것도 좋아요. 남들이 무시 못하게.
제가 사실 뭘 보내, 뭘 보여줬었냐면 무지개색도 보여줬었거든요.
무지개 색깔은.
그거는, 그거는 이제 저를 농락한 거고. 그러면은 한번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색깔로 할지.
변신.
네, 여러분들 드디어 머리를 마쳤습니다. 핑크로 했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돌이에요, 아이돌. 뮤직뱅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
아, 예.
네, 매니저. 아, 근데 머리를 또 이렇게 하니까 살짝 쑥스러워요. 이게 다들 저만 보고 있는 것 같아.
저기서 다 지금 <laughs> 형님만 봐요.
아, 주작하지 마. 아무도 없는데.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무도 없는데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머리를 또 했으니까 이번 주 일요일에 동마 나가서 십 킬로미터 피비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또 한마디 해주세요. 페이크 러너.
자, 페이크 런에 한마디 하면은, 저는 이제 참고로 이제 페이크 러너 아닙니다. 이제 오늘부터 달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다시 딴 건 말 필요 없고, 일단은 저희가 또 그 오월달에는 제주도 서브 쓰리가 있고 저도 십, 십 킬로미터 피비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음.
음, 음.
일단은 사 일 뒤에 있는 우리 스승님의 십 킬로미터 피비를 응원합니다.
자,
삼십팔 분인가요?
삼십팔 분을 돌파해야 돼요.
네.
삼십구 분이 최고니까 어찌됐건 여러분들도 부상 없이 또 대회 지금 엄청 많으니까 부상 없이 런닝 하시고, 우리는 그냥 달리는 게 아닙니다.
맞습니다.
미래를 향해 달리는 겁니다. 예!
예!
지디 같아? 지디? 지디? 나 지...
그냥 쥐라니까요.
가자!